무슨 소리야? 전북디자인센터에서 중소기업들을 위한 디자인 지원 사업을 연다고? 제품 포장, 콘텐츠, 브랜드 디자인까지 지원 금액이 최대 3,200만 원이라고. 게다가 단 20%만 부담하면 된대. 그런데 중요한 건 연 매출 50억 미만인 기업만 신청 가능하다는 거야. 7개월 동안 진행된다고 하니 준비 기간도 꽤 넉넉하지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요즘 지방 정부들이 디자인으로 기업 경쟁력을 확 끌어올리고 있다는 사실이야. AI와 ChatGPT 같은 기술까지 접목해서 디자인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지 뭐야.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 다들 알고 있을까? 지금이야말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인데 말이지. 디자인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지원 시스템도 제공한다던데 이런 기회를 놓친다면 회사의 미래를 어떻게 책임질 건지 생각해봐야겠어. 디자인이 단순히 예쁜 걸 넘어 브랜드의 생존과 직결되잖아. 준비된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어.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는 온라인 신청 한번 해보는 건 어때?